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대한애국당 가자! 외교 참사, 안보 참사, 인사 참사, 경제 참사, 교육 참사, 참사공화국 주사파 좌파 정권은 가라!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 죽어 박근혜니 무죄 석방, 대한애국당 가자 가자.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태극기가 나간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대한애국당 가자. 외교 참사, 안보 참사, 인사 참사, 경제 참사, 교육 참사, 참사공화국 주사파 좌파 정권은 가라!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 죽어.